유가와 더불어 식료품 가격이 급등하면서 BC 주민의 3분의 1은 일상적인 지출에 압박을 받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최근 로열뱅크의 소비자 실태조사에 따르면 이런 압박감으로 허리띠 졸라매기식 소비 패턴이 확산되고 있다고 합니다. 절반이 넘는 BC 주민은 경제사정 때문에 자동차 구입 같은 큰 돈이 드는 일을 미루는 것은 물론 스포츠용품, 옷, 화장품 구매를 자제하거나 외식을 삼가고 할인 매장을 찾는 등 소비 줄이기에 나섰습니다. 현재의 고유가가 지속될 경우 연말까지 전국적으로 가구당 평균 $950를 추가 지출해야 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왔습니다. 현재 유가는 작년 9월보다 25%가 인상된 수준으로 올 한 해로 치면은 소비자들에게 120억 달러의 추가 부담이 돼 세금이 7%가량 오른 것과 동일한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월드마켓츠의 경제학자 벤자민 탈시는 고소득 가구들은 고유가에 따른 지출 증가를 감당할 만한 여유가 충분한 반면 중산층 이하의 대부분 가구들은 여타의 지출을 희생해야 하기 때문에 훨씬 큰 어려움을 겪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만 지금의 유가가 2008년 오일 쇼크 당시 수준에 거의 육박하는 것이긴 하지만 작년 9월보다 8%나 오른 캐나다 달러의 강세가 다소나마 완충작용을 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했습니다.